네, 안녕하세요. 조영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귀한 화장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내슈라가 내놓은 키토산 화장품 십 종 세트. 오늘 깜짝 놀랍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화장품 소개해줄 뷰티 전문가 강경미 씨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깜짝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야, 어떻게 이렇게 쌀 수가 있을까?
그렇죠. 그런데 제품은 어쩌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예. 예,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오늘 화장품을 소개하는데 웬 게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그전, 예, 무슨 요리 프로도 아닌데?
굉장히 궁금하시죠? 네.
예.
게 껍질 안에는요, 키토산 성분이 들어있어요.
어. 어.
그 키토산 성분이 게 수분을 꼭꼭 보유해주죠.
그러면 그 게 껍질 수분 있는 거를 이제 얼굴에 바르게 되면은
그렇죠. 키토산 성분이 이 화장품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바르시면 여러분 피부가 촉촉해지겠죠?
음. 탱탱해지고.
그렇죠.
아니, 근데 키토산은 건강 보조식품으로도 아주 유행해가지고 많이들 드셨어요.
그렇죠. 이제 많이 드셨던 건강보조식품 키토산을 얼굴에 직접 바르시는 거예요.
야, 여성분들은 너무 좋겠어요. 그러니까 게 껍질인 키토산이 이제 화장품이 전부 들어가 있다.
그렇죠. 다 들어가 있고.
근데 십 종 한 세트가 가격이 얼마길래 조영구가 이렇게 깜짝 놀랐냐? 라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텐데 얼마입니까?
네. 오늘 여성용 팔 종과 남자분들 섭섭해하실까봐 이 종을 준비를 했어요.
예. 음. 예.
그래서 십 종인데 가격은 칠만 구천 원입니다.
얼마? 야, 말도 안 돼.
놀라셨죠?
칠만 구천 원 정말 말도 안 돼. 어떻게 칠만 구천 원에 이렇게 귀한 거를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제품은요, 시중에서 구입하고 싶으셔도 구입할 수가 없는 제품이에요.
응. 아, 왜요?
이 제품은 방문 판매를 통해서 아주 고가로만 판매되던 제품이거든요.
예.
한번 케이스를 보세요. 금장의 용기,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으세요?
아니, 얼마나 고가로 팔렸나 좀 뭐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시면 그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응. 예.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드릴 수가 없는 마음이 너무나도 안까, 안타까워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설명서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안에 가격까지 다 있다 이거죠?
예, 예. 그렇죠. 놀라셨죠?
이렇게 비싼 걸 칠만 구천 원에.
네. 그렇죠.
그럼 이 화장품이 오래된 거죠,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받아보셨을 경우에 굉장히 뭐 오래된 상품이다 그러면 얼마든지 반품하셔도 돼요.
음. 음. 그럼 어느 정도로?
대부분 제조된 지 한 달 이내의 제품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이야. 자, 그렇다면 이 좋은 제품 하나하나 좀 이렇게 어떤 게 들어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합니다.
네. 이 제품 기초 제품인데요.
네.
먼저 스킨과 로션, 그리고 오늘 빠지지 않고 꼭 낀 요 astringent 주목하셔야 됩니다.
음. 어, 이게 뭔데 주목을 합니까?
보통 세트 상품에는요, astringent가 많이 빠져 있었어요.
어.
그런데 특히 한국 여성들은 모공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어.
모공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피부가 탄력을 잃거든요.
그렇죠.
모공을 읍조여줄 바로 astringent가 오늘 빠지지 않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정말 좋은 거네요. <laughs> 예.
그렇지요.
그리고요.
요것뿐만 아니라 에센스가 있는데 키토산뿐만 아니라 요 안에 작은 알갱이 보이시죠?
예, 예. 저게 뭐예요?
요 작은 알갱이들이 바로 비타민 복합체입니다.
비타민까지 넣었어요?
비타민 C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요, 여러 가지의 복합체가 들어있어서 피부의 촉촉함과 뽀얀 화이트닝 기능과 탱탱함까지 같이 유지해주는 바로 그런 제품이죠.
예. 어. 음. 제 생각에 이게 엄청 고가로 알고 있는데 요거 하나면은 요 세트를 다 사지 않을까?
그렇죠. 바로 그 정도의 가격입니다.
예, 자, 그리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주름 관리를 해줄 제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눈가에 주름이 많죠?
네.
눈가와 목가를 위한 eye wrinkle 크림과 넥 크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무리 예쁜 여성이더라도 눈에 주름이 있으면 참 보기 싫더라고요.
그렇죠. 가장 주름 많은 부분을 전문 크림이 확실하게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네. 그리고요, 영양 크림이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음.
그래서 수분 크림에 하이드로 젤리 크림과 유분 크림에 영양 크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건 수분이기 때문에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영양 크림이기 때문에 지성 피부에 합당하겠죠?
네. 젤리 크림과. 근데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 겁니까? 음. 예. 예.
그다음에 유분 타입의 영양 크림이 있기 때문에 수분과 유분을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제품 있죠?
그다음에 이렇게 여성분들만 촉촉한 피부 유지하면 남자분들 샘내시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을 위한 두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
음.
내슈라 포르테의 스킨과 로션 이 종 세트를 준비해서 오늘 전부 팔 종이 아니라 십 종을 드리는 겁니다.
음. 십 종.
가격은 칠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쌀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방문 판매를 하다 보면 유통 마진이 많겠죠?
그렇죠.
그 마진을 다 뺐습니다. 거품이 빠지고 제품만을 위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맞아. 요즘에 직거래라 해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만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중간 유통 단계 거품이 다 빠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화장품 가격만 받는 거 결국은.
네네. 그렇죠. 네.
야.
사실 이 용기만 보셔도 너무너무 고가라는 게 느껴지시죠?
네. 자, 여러분. 오늘 저는 이 화장품을 같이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요.
네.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어, 십 종 세트가 어, 칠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저도 깜짝 놀랐는데 우리 남편들 또 우리 여자친구가 있는 남자들 아끼지 말고 칠만 구천 원만 투자하시면은요.
네.
사랑은 세 배, 네 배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랑은 세 배, 네 배. 네.
예.
칠만 구천 원입니다.